아, 출장 십오야도 봤어요? 제가 원래 게임을 잘 못하는데 나영석 피디님이 출제하는 게임들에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때도 현장에서도 나 좀 잘하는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생각 했었는데, 그쵸? 인물 퀴즈 이런 거 좀 자신이 있어요. 팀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지만. 저는 아까 세븐틴 봤는데 인물 퀴즈를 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 그래.
백호 씨부터.
너무 잘할 것 같아.
하나, 둘, 셋.
어, 야, 잠깐만. 어, 야, 잠깐만. 아, 그러니까 에스파.
카리나, 카리나!
아니야, 윈터 윈터. 야, 이게 쉽지 않구나. 우리 뭐 뺄래?
어, 이거 안 된다.
뭐 뺄까?
겨울이었네.
민현이부터. 네, 네, 네.
네, 네, 저부터 가겠습니다.
민현, 민현부터.
네.
하나, 둘, 셋.
세시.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아, 형!
김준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우, 미치겠다, 이거. 와, 이거.
어쩌려고 이러는 거지?
잠깐만, 태연, 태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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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뺄까?
형 뭐 좋아하세요?
하나, 둘, 셋.
황강희 선배님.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선미! 선미!
와, 백호가 이게 문제가 있었네.
자,
아, 진짜 제발.
아, 나 이거 너무 자신 있는데 진짜 이거 백호 때문에 아이스크림 못 먹겠네.
하나, 둘, 셋.
서장훈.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딘딘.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김영철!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송가인.
정답이고요. 하나, 둘, 셋.
안 돼!
현무형, 현무형.
진짜 이렇게 끝나요?
어, 우리 집 가서 사 먹어야 돼, 아이스크림.